만약 당신이 60세 이상이고 20대 때와 같은 방식으로 여전히 자위를 하고 있다면 당신은 자신의 음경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지도 모르며 심지어 그것을 전혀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이 자신의 습관에 대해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며 제 진료실에 들어왔다가 그 습관이 발기 약화 감각, 저하 자신감 상실의 원인이라는 것을 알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무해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조용히 영구적인 손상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저는 김민정 박사입니다. 저는 30년 이상 남성 건강 전문가이자 비뇨기과 전문의로 활동해 왔습니다. 수천 개의 음경 수술을 집도했고 수많은 고령 남성들을 상담했으며 환자들이 성건강, 존엄성, 마음의 평화를 회복하도록 도왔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예방 가능한 또 다른 사례가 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아직 여러분의 통제 안에 있을 때 말입니다. 아마도 자위는 안전하고 자연스럽고 심지어 건강에 좋다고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렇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모든 것이 변합니다. 혈관, 피부, 신경, 전립선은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습니다. 한때 즐거움을 주었던 것이 이제는 몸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고령 남성이 저지르는 가장 위험한 5가지 자위 실수를 이해하면 손상을 되돌리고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감각을 회복하며 자신의 신체와 더 연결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제가 치료한 거의 모든 고령 남성이 첫 번째 실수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나이 들면서 성건강을 보호하는 데 진지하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서 기능, 자신감, 미래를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조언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는다면 댓글에 1을 입력하세요. 그렇지 않다면 0을 입력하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더 나은, 더 의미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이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이해했으니 고령 남성이 자위할 때 저지르는 첫 번째이자 아마도 가장 위험한 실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거의 매주 진료실에서 이런 경우를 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조용히 감각을 손상시키고 혈류를 제한하며 시간이 지나면서 진정한 친밀감을 즐기는 능력을 망가뜨립니다. 데스그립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 데스그립 딜레마입니다. 고령 남성들이 좌절하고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워하며 제 진료실에 와서 더 이상 예전처럼 쾌락을 느끼지 못한다고 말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는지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들은 발기가 예전 같지 않다고, 절정이 따분하게 느껴진다고, 뭔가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매번 저는 같은 질문을 합니다. 정확히 어떻게 자신을 자극해왔나요? 거의 항상 답변은 제가 보는 가장 위험한 습관 중 하나를 드러냅니다.
우리가 데스 그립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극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이름이 잘 맞습니다. 데스 그립은 자위 중 과도한 압력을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너무 세게, 너무 빠르게, 너무 공격적으로 쥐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빠른 해소를 추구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수년간 이런 습관을 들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60세 이후에는 음경이 예전처럼 그런 강도의 힘을 견딜 수 없습니다. 피부가 얇아집니다. 혈관은 더 약해집니다. 특히 감각을 담당하는 미세한 신경들은 압력 손상에 더 취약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쥘 때마다 혈액순환을 차단하고 미세한 찢김을 만들며 쾌락과 발기를 조절하는 신경 경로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남성들은 결국 영구적인 감각 손실로 저를 찾아오고 다른 이들은 내부 흉터로 인해 크기가 줄어듭니다. 몇몇은 반복적인 외상으로 인한 곡률, 즉 페로니 병을 겪습니다. 최악은 그들 대부분은 자신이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다는 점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겁주려는 것이 아니라 깨우치려는 것입니다. 수십 년 전 사용하던 그립과 기술을 여전히 사용하고 있다면 이제 멈출 때입니다. 몸이 변했습니다. 한때 정상으로 느껴졌던 것이 이제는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에게 더 부드럽게 대하고 몸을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모든 스트로크가 중요합니다. 윤활제를 사용하고 그립을 부드럽게 하고 리듬을 늦추고 몸이 말하는 것에 집중하세요. 그것이 감각을 보존하고 혈류를 회복하며 쾌락을 되찾는 방법입니다. 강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함으로써입니다. 이제 이것이 가장 해로운 물리적 실수 중 하나이지만 다음에 배울 것은 더 깊이 말 그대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실수는 피부나 그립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전립선을 표적으로 하며 대부분의 남성이 예상치 못한 지속적인 불편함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직 여기 계시고 이 메시지가 공감된다면 댓글에 이를 남겨서 여러분이 주의를 기울이고 건강을 책임질 준비가 되었음을 알려주세요. 자, 계속 진행합시다. 피해야 할 두 번째 실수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실수, 윤활제 없이 자위하기입니다. 특히 한 환자가 기억납니다. 그는 72세로 은퇴했으며 여전히 혼자 성적으로 활동적이었고 이는 제가 항상 장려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극, 불편함, 그리고 음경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깊은 걱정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몇 가지 질문을 통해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윤활제 없이 보호 없이 피부와 피부의 마찰만으로 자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수년을 보낸 후 그의 몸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윤활제 없이 자위하는 것은 특히 늘 그렇게 해왔다면 큰 문제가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60세 이후 이것은 음경을 인지하지 못한 채 손상시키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피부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더 얇고 더 연약하며 치유가 느립니다. 마른 스트로크마다 미세한 마찰을 일으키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자극, 미세한 찰과상, 결국 흉터로 이어집니다. 어떤 남성들은 음경이 더 거칠고 덜 민감하거나 예전보다 더 조이는 느낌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단지 나이 때문이 아니라 손상입니다. 윤활제 없이 반복적인 마찰은 피부의 자연 방어를 천천히 마모시키고 탄력을 줄이며 조직을 염증으로 만듭니다. 염증이 생기면 음경은 부상에 더 취약해지고 어떤 경우에는 표면 아래 단단한 패치가 생겨 질감과 유연성을 영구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편안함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쾌락을 느끼는 능력을 보존하고 나중에 고통스러운 합병증을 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윤활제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수성 또는 실리콘 기반을 선호하든 적절한 윤활제는 마찰을 줄이고 피부를 보호하며 혈액이 더 자유롭게 흐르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순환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에 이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윤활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면 한 번이 아니라 매번 사용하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습관으로 만드세요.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앞으로 수년간 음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몸에 마땅한 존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손상이 된 후에는 항상 되돌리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피부 자극과 감각 손실이 충분히 나쁘지만 다음 실수가 실제로 내부 건강, 전립선 요로계, 심지어 호르몬 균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여기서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 특히 절정 후 몸이 말하려는 것을 무시하는 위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실수, 전립선 피드백 무시하기입니다. 고령 남성에게서 제가 보는 가장 간과된 위험 중 하나는 거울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속 깊은 곳, 특히 전립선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남성들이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을 때쯤 이미 견뎌낼 필요가 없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진실은 특히 자위중과 후에 전립선이 말하려는 것을 무시하는 것이 성기능, 편안함, 삶의 질을 조용히 해칠 수 있는 실수라는 점입니다. 60대 후반과 70대 남성들이 다리 사이에 둔한 통증이나 절정 후 고환 뒤에 이상한 압박을 호소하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어떤 이들은 요도에서 타는 듯한 느낌을 묘사합니다. 다른 이들은 방광을 완전히 비우지 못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것은 나이 들며 생기는 무작위 통증이 아닙니다. 자극받거나 과로하거나 염증이 생긴 전립선의 신호입니다. 너무 자주 너무 강하게 몸이 쉬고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고 자극해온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립선은 작은 샘이지만 성 건강에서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정계기의 액체를 생산하고 발기를 지원하는 신경과 혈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민감해지고 특히 너무 자주, 너무 빨리 또는 몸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자위할 때 부종에 더 취약해집니다. 많은 고령 남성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적절한 휴식 없이 반복적인 사정이 전립선을 혼잡하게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만성염증, 즉 전립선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편합니다. 절정을 즐기는 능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배뇨를 방해하고 발기 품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으로 마법처럼 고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고령 환자들에게 말합니다. 자위는 경주가 아닙니다. 몸과의 대화입니다. 몸이 느리게 쉬거나 뭔가를 바꾸라고 말한다면 들으세요. 절정 후 통증, 압박, 불편함은 나이 드는 것만이 아닙니다. 경고 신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물리적 습관, 그립, 윤활제, 내부 피드백에 대한 민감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험이 물리적인 것뿐 아니라 신경학적인 것이라면, 보는 콘텐츠가 조용히 뇌를 재배선하고 각성을 영향을 미치며 실제 친밀감과의 연결을 망가뜨린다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직 보고 있고 이 통찰이 마음에 와닿는다면 아래에 이를 댓글로 남겨서 여러분이 여기 있고 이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알려주세요. 자, 계속 앞으로 나아가 네 번째 포인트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실수, 고자극 포르노를 너무 자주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몸에 관한 것뿐 아니라 뇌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년간 수많은 고령 남성들이 제 앞에 앉아 말했습니다. 박사님, 이해가 안 됩니다. 혼자 있을 때는 다 작동하는데 실제 파트너와 함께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종 근본 원인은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신경학적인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고자극 포르노의 장기 사용입니다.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부끄러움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무엇을 보든 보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남성의 뇌가 지속적인 인위적인 고강도 각성에 노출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설명하려는 것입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요. 보세요. 뇌는 놀랍도록 적응력이 있습니다. 패턴을 빠르게 배웁니다. 그리고 끝없는 새로움, 속도, 과장된 성적인 이미지를 제공하면 쾌락을 경험하는 방식이 재배선되기 시작합니다. 즉 뇌가 실제 접촉, 실제 연결, 심지어 실제 사람보다 화면에 더 반응하기 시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관심을 잃은 것이 아닙니다. 보상 시스템이 납치된 것입니다. 이것이 계속될수록 그것 없이 각성되기 어려워집니다. 더 나쁜 것은 이 정신적 조건화가 혈류, 발기 품질, 친밀감, 유대감 만족에 필요한 도파민과 옥시토신 같은 주요 신경화학 물질의 방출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저는 한때 강하고 건강한 성격을 가졌던 남성들이 무언가를 느끼기 위해 디지털 자극에 의존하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슴 아픕니다. 왜냐하면 시간과 올바른 습관으로 이것은 종종 되돌릴 수 있지만 초기에 인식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정기적으로 포르노를 보고 실제 친밀감이 따분하거나 멀게 느껴지거나 심지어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것이 신호입니다. 뇌가 리셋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휴식을 취하세요. 화면 시간을 줄이세요. 시각적 자극 없이 자위하며 감각, 호흡, 존재감과 다시 연결해 보세요. 몸과 마음을 다시 실제적이고 근거 있는 쾌락을 즐기도록 훈련시키세요. 이 변화는 하룻밤에 일어나지 않지만 어떤 화면도 대체할 수 없는 만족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조건화가 몸의 반응을 재배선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야기해야 할 마지막 실수는 가장 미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물리적이거나 정신적으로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가 아니라 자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실수, 자위를 건강 관행으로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보는 모든 실수 중에서 이것은 표면적으로 전혀 실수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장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세 이상 남성에게는 자위에 접근하는 방식이 더 이상 쾌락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건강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후 생각 급하게 자동적으로 또는 순전히 기계적으로 다룰 때 여러분이 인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위험을 감수합니다. 고령 환자들이 저에게 말하길 잠을 자거나 스트레스를 풀거나 단순히 습관 때문에 자위한다고 합니다. 의도 연결, 몸이 무엇을 하고 느끼는지에 대한 진정한 인식이 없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캐주얼하고 단절된 접근은 감각 이상을 마모시킵니다. 그것은 자신의 몸과의 관계를 침식합니다. 듣기를 멈춥니다. 긴장, 염증 변화의 초기 신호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혈액이 흐르고 신경이 건강하며 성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자연스러운 리듬을 잃기 시작합니다. 음경은 몸의 다른 부분과 마찬가지로 조심스럽게 다룰 때 가장 잘 반응합니다. 느리게 숨을 쉬며 과제가 아닌 경험을 만들 때입니다. 자위는 휴식 연결, 심지어 치유의 시간이 될 수 있고 그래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보려면 그래야 합니다. 캐주얼하게 다루는 위험은 물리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것입니다. 무감각, 단절, 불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느끼기 위해 더 강한 자극이나 더 빈번한 세션에 의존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발기 피로, 쾌락 상실, 심지어 파트너와 있을 때 성능 불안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자위를 비밀스럽거나 급하게 하는 것 대신 건강 루틴의 마음 챙김 일부로 만들 때 여러분은 통제권을 갖습니다. 몸의 신호에 더 잘 맞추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아닌지 더 잘 인식하게 됩니다.
해를 줄이는 위험을 줄이고 혼자든 누군가와 함께든 쾌락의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그래서 자위를 별로 생각하지 않는 오래된 습관처럼 다루고 있다면 다시 생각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몸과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가 앞으로 얼마나 잘 봉사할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60세 이상의 모든 남성이 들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룬 모든 것이 하나의 간단하고 강력한 진실로 이어집니다. 성 건강을 돌보는 방식은 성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미래에 관한 것입니다. 제가 왜 그런지 설명하겠습니다. 결론 60세 이후 성 건강의 진실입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남성의 성 건강에 평생을 바친 의사로서 저는 여러분을 겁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통제권을 돌려주려는 것입니다. 저는 수십 년간 여러분과 같은 남성들, 남편, 베테랑 할아버지, 평생 열심히 일하고 가족을 부양하며 이제 다시 온전함을 느끼고 싶어 하는 남성들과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뭔가 아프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만 저를 찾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그들에게 진실을 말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몸이 변해도 계속해왔던 것을 계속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경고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5가지 자위 실수를 다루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무해해 보일 수 있지만 여러분을 살아있고 자신감 있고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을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빼앗을 수 있는 5가지 습관입니다. 데스그립 너무 많은 압력이 감각을 둔하게 하고 혈류를 방해합니다. 윤활제 없이 자위하기 연약한 피부를 손상시키고 조직 분해를 가속화합니다. 전립선 피드백 무시하기 작은 불편함의 신호가 장기적인 염증과 기능 장애로 변합니다. 고자극 포르노를 너무 자주 보는 것 뇌를 재배선하여 실제 친밀감을 느끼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자위를 건강 관행이 아닌 집안일처럼 다루는 것, 몸과 단절되어 자연스러운 리듬과 쾌락을 천천히 둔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학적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그 뒤에 고통을 보았습니다. 너무 늦을 때까지 몰랐던 남성들의 눈에서 후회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뭔가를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도 보았습니다. 그립을 부드럽게 하고 윤활제를 사용하고 전립선에 귀 기울이고 마음을 재훈련시키고 습관 대신 존중으로 자기 쾌락에 접근할 때입니다. 저는 60대, 70대, 심지어 80대 남성들이 잃었다고 생각했던 자신을 다시 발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신감, 친밀감, 심지어 관계가 그 결과로 번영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실수들 중 하나라도 자신을 발견했다면 숨을 쉬세요. 여러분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정보를 받지 못했을 뿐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성 건강에 더 마음 챙기고 더 인식하며 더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음경을 보호하는 것뿐 아니라 기쁨, 연결, 존엄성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sexuality는 60세에 만료되지 않지만 진화합니다. 그리고 그것과 함께 진화하고 적응하고 배우고 소유권을 가지는 남성들, 그들이 계속 번영하는 남성들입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다음 장에서 어떤 남성이 되고 싶으신가요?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아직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되찾을 지식을 가졌습니다. 이 비디오가 여러분에게 더 명확히 보이게 하거나 생각할 거리를 주었다면 아래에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정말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을 지원하고 더 많은 남성들이 이 중요한 정보를 얻도록 돕고 싶다면 작은 기부를 고려해 주세요. 모든 도움이 제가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계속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